자, 일 번 다음 글에 요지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요지를 찾는 거네. 자, 그래서 문장 전체, 전체적으로 일치하는 걸 찾아야 돼. 부분적인 내용이 나왔다고 해가지고, 아, 이게 정답입니다. 이랬다가는 틀리는 문제가 세 문제 중에 한 문제는 반드시 될 거야. No man, 어떠한 사람도요, is an island, 섬이 아닙니다. 자, is a phrase. 자, 이것은요, 한 글귀입니다. 저 어떠한 글귀냐면은, I growed up with, 내가 함께 자라왔던 그러한 글귀입니다. 자, poet John Donne, 자, 존 도네 씨, 존 도네 씨, 씨는요, wrote these words. 자, 이러한 말을요, nearly four hundred years ago, 사백 년 전에 사용했습니다. But 그러나, they are, 자, 그들은요, more relevant today, 더욱더 요즘, 요즘 들어서 상관이 있습니다. Than 무엇보다는요, they, they have ever been. 그들의 이전보다는, 자, 그래서 이러한 시구가 이전보다는 요즘에 더 상관이 있는 글이 되었습니다. 자, we lead, 우리는요, increasing, increasingly, 점점 더요, connected lives, 삶과 연관이 되어갑니다. And 그리고요, the sooner, 자, 그리고요, 더욱더 we realize, 우리는요, 자, 이, 우리는 인식을 합니다. 뭘 인식을 하지? The truth in this matter. 자, 이러한 문제의 진실에 대해서 더욱더 인식을 한, 인, 인식을 sooner 빨리, 하, 빨리 할수록요, the easier life becomes. 쉬운 life, 쉬운 인생이 다가옵니다. 자, 여기서 뭐뭐 하면 할수록 볼까? And the sooner, 자, 곧 we, we realize the truth in this matter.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사실 인식할수록, the sooner, 뭐뭐 할수록, the easier, 더욱더 쉽게 life becomes. 인생이 쉬워집니다. We are, 우리는요, 모두 어떻게 됐다고? All interdependent. 서로 간에 의지합니다. 자, 인간이란 존재는 따로 따로 있는 게 아니, 아니라 서로 인간 간에 의지를 하는 존재지. 자, 그래서 we may think, 우리는요, 생각합니다. 뭘 생각할까? 자, 갑자기 이제 뜬금없이 절이 나왔어. 그러면 이 사이에 뭐가 생략됐다고? 대시 생략됐단 말이야. 접속사. 자, 접속사 대시 생략이 돼 있는 거야. That we live independent lives. 우리가요, 독립된 인생을 산다고 생각을 합니다. Especially, 자, 특별히요. If 만일요, we live, 우리가 산다면요. Away from, 떨어져서요. Our family, 우리의 가족에, 가족에 떨어, 떨어져서 생활할 때 우리는 독립했다. 야, 내가 다 커서 드디어 독립했구나. 이렇게 생각한대.
But 그러나 the reality, 자, 현실은요, is, 자, 뜬금없이 주어 동사가 나왔지. 뭐가 생략됐다고? that이 생략됐다고. 접속사가 생략이 된 거야. 자, 이게 핸드폰에 잘 안 써지는 거야. 좀 이해 바라고. 자, we depend on, we depend entirely. 우리는요, 완전히 의지를 합니다. Entirely 완전히 의지를 합니다. 뭐에서? On our, our community. 우리의 커뮤니티에서 무엇을 위해서? For our health. 우리의 건강과 wealth, 그리고 부, 부와 and mobility. 그리고 이동성을 위해서 타인에게 의지를 합니다. 자, 이동성 아니면 편안함 둘 중에 하나야. 자, our ability, 우리의 능력. 어떠한 능력이지? To grow, 자라기 위해, 자, 성장하기 위한 능력과 and 그리고요, success, succeed, 성공을 위한 능력은요, is complicatedly, 자, complicatedly는 복잡하게 linked, 연결이 돼 있습니다. 무엇에? To the mindset, 마음과 and 우리들의 마음가짐과 and behaviors of others, 다른 사람에 대한 행동과 연결이 돼 있습니다. 그렇지, 성공하기 위해서는 어, 그 사람의 마음가짐과 그리고 그 사람의 행, 행동, 행동에 복잡하게 연관이 돼 있는 거야. 그, 그 행동 하나하나가 그 당시에는 별 의미가 없는 것 같아도 나중에 성공에 큰 의미를 미치는 거야. 자, perhaps 아마도요. More so 더욱이요. Than ever before. Than ever before. 자, 이전보다는 훨씬 더 그럴 겁니다. 자, it is undoubtedly true. 이것은 의심할 여지가 없는 undoubtedly 의심이 할 여지가 없는 이것은 사실입니다. That 이하가요. We need to, 우리가 필요하다고요. Have self-belief. 믿는 게 필요, 필요하다고요. And 그리고요. courage for, 용기가 필요합니다. 어떤 용기가 필요하지? Our convin, convince, convictions. 우리의 확고한, 확고한 용, 확, 확신이 가득한 용기가 필요합니다. But, 자, 그렇지. 우리의 인생에서는 우리 자신을 믿는 것과 그리고 용기도 당연히 필요해. 남을 의지하지 않고 당당히 나아가는 것도 당연히 필요하지. But, 그러나, if we are to be, 자, 우리가 to be, 뭐뭐 하기 위해서는, successful, 성공하기 위해서는, at anything, 어떠한 일을 성공하기 위해서는요, then our ability, then our ability, 우리의 능력, 어떤 능력이지? To get on with, with people, 자, 다른 사람과 get on with people, 다른 사람과 함께 할 수 있는 능력이 어떻다고? Is critical, 매우 중요합니다. 매우 critical은 매우 중요해. 자, 그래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과 함께 교류할 수 있는 능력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다른 사람과 교류하는 능력에 대한 내용이 다 나와 있네. 자신에 대한 확고한 신념이 성공에 있어서 필수적이다. 일부분 나왔는데 이 글의 주제는 될 수가 없어. 일부분이야. 사회적 지지를 많이 받을수록 자존감이 높아진다. 아니고, 자아존중감이 대인관계의 형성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아니고, 상호 존중은 다른 사람과 교류를 강화하는 데 존중이 된다. 아니고, 자, 상호 의존적인 삶에서 다른 사람과 잘 지내는 것이 중요하다. 그렇지. 우리의 성공을 위해서는 상호 의존적인 삶을 살고 다른 사람과 잘 지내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했으니까 정답은 오 번이 되는 겁니다.